가 쟤를 뿌리네.
아니, 까미유 저거 하면은 그냥 IP 저 아예 차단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도 신고할래.
나 아까 누운 채로 댐프 풀타 들어갔어.
별로 안 뜨거웠어, 나한테는.
거기서부터 좀 뭐해? 내려가.
야, 이 판 하고 먹고 좀 쉬고 나갔다 와. 쓰레기 좀 버리고.
어디가?
아, 뜨거워!
뭔 소리야?
<laughs> 졸라 웃기네.
<laughs>
아, 별로 안 뜨거운데? 별만하지 않아, 이 정도면?
몰라 뜨겁구만.
뜨거운 빵을 맨날 만드는 그런 거 아니야.
야 광충 너 야 뒤질래 너 진짜?
도일의 금다 소리. 아, 도일 막을게.
내려가.
야 이거 야 이거 속도다. 이거 스피드핵이다. 스피드핵이다 이거 진짜. 빼박이다 이건 진짜. 뭐야 얘 또. 왜 뭐야? 어?
얘는 또 얘는 왜 안 일어나? 얘 결국 죽어.
야 와 이거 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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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이거 봐 공속 봐봐. 말이 안 된다니까. 광충 안에 들어가 볼래? 이거 봐 공속 봐봐. 이거 봐봐 이거 봐봐. 말이야? 야, 공속.
아이, 근데 너가
근데 내가 그걸 언제 실감한 줄 알아? 내가 아까 까뮤가 앞에서 까뮤를 팰라 그랬거든? 웨슬리 일로 와봐. 웨슬리 일로 와봐.
아니 근데 처음에 여기서 돈혁이 그 뭐냐 여기서 마티 누나랑 어?
너 서 있어봐. 아니 이 정도 거리. 이 정도 거리였거든?
어.
그래, 저기서 나랑 있는데, 아니, 웨슬리가 또 이렇게 딱딱딱
아 진짜로?
그 거리에서 내가 더킹을 썼는데 평타 4대 날라왔어.
하면은,
아니 애초에 웨슬리 평타로 경직을 매겨주면은 평타가 끊겨야 되는데 안 끊겨.
나한테.
내가 딜을 넣을 수 있잖아. 해가지고 하는데. 아니, 에바였어, 진짜. 아까 거기는. 씨, 나 왜 탔지?
핵 쓸 거면
와.
오,
근데 너 핵 쓸 캐릭터를 잘못 골랐어. 그리고 얘는 백나로 또 날 때리냐? 이 새끼 지뢰를 잠모하고 있냐 또.
신발을 까볼까?
난입 두 마리 다 테러하고 있네. 카운터도 들어갔지롱. 개꼴짜기.
다음에 너 신고할 거야.
아니. 아, 내가 신고 아까 맥이다 말았는데, 더 해야겠다, 이거.
아니, 까미유 카운터가 하나, 내가 좀 멈췄다가 하고 있는데, 탑탑탑탑탑. 미친 거 아니야?
평타가 평타 공속이
게임이네.
돌아다니고. <laughs>
아니.
광충도 킥 타는 속도가, 맞는 속도가
야야, 잠깐만.
그러니까, 아, 딜도 졸라 센데, 아니, 딜은,
끝났네.
다가가야겠다.
야, 심지어 쟤 쓰고 있는 2번 킷이 스피드 화이트야.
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
야, 이거
광충 데미지 봐봐.
오,
이거 뭐 불법 프로그램을 돌려?
그니까, 또라이지.
이거 끝내야 돼. 잘못하면 지는데, 이거.
응, 끝낼 수 있어.
이겼다.
너는 아이디 3개로 돌렸으나?
아니.